안녕하십니까, 권형필변호사입니다. 관리단 사건 관련해서 승소 사례를 가져왔습니다. 관리단 집회를 했고 엄청나게 큰 건물이었는데 집회를 했고 결국 방어에 성공한 사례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수원지방법원 관리인 직무정지, 임시관리인 선임가처분 막 엄청나게 주장을 했죠. 그리고 우리는 선출된 사람, 우리가 신청을 모두 기각했죠. 5층부터 10층까지 관련 직무를 정지하지 않는, 정지한다 막 그렇게 했는데 다 됐습니다. 관리인 후보로도 등록됐고요. 면접도 있고요. 소집동의도 다 됐고요. 관리단 집회 관련해서 우리 팀에게 맡기시면 승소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